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전부 같이 들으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 들으신 분들도 있지만 아이롱은 기계예요. 그죠? 기기. 말 그대로 기계야, 기계. 매직기도 기계고 다 기계야. 근데 우리는 늘 제가 매 회차마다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잘못된 부족한 부분을 기기에는 돌리지 않아요. 아이롱은 특히. 기기가 잘못된 거를 놓친다. 기기가 잘못된 게 굉장히 많아요. 70% 더 써요, 거의.
선생님, 저 뭐 가발 주신다고.
아, 이거 쓰면 돼요, 원장님.
아, 그래요?
그러면 얘를 이제 원장님 목대를 가지고 얘를 해요.
때갑네.
얘가 불안해. 이거랑 같이 해야 돼요. 자, 왜냐하면은 이 우리 미용 열펌은 특히 내가 잘못된 결과물을 했을 때 그 원인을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죠? 원인을 모르니까 10년씩 20년씩 하고 또 내가 뭘 잘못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이 잘못, 세미나 한번 가서 강사 가는 거 보고 제품을 사가가지고 해봐. 그대로 안 되잖아요. 근데 왜 안 되는 이유를 모르는 거야. 그러면 또 딴 회사 제품으로 제품 물질을 탓을 돌리고 또 딴 회사 제품도 사봐. 그죠? 그렇게 반복하는 게 우리 미용사예요, 사실은. 그죠? 물론 제품의 문제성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무엇이 문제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물질을 잘못 써서 문제인지, 아이롱 기기가 지금 압조절이 잘못돼서 틀어졌는지, 뭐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연화를 잘못하는지. 그거를 알면은 쉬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무수한 많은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펌 자체가 내 기초교육도 안 돼 있고, 제가 4년 동안 계속 기초교육을 유튜브에 풀어놓은 이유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기초교육이 안 되고는 아무리 공부해도요, 맨날 그 산으로 와요. 기본 베이스 교육이 돼 있어야 돼. 물질을, 모발을 파악하는 거, 그리고 모발 진단. 지금 모발 진단 공식을 대입을 하는 이유가 답을 해서 대입하는 게 아니라고. 왜냐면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다 틀린데 우리는 다 동일하게 또 취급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무수한 문제점이 있어. 그럼 자, 열펌에 있어서 문제점을 내가 찾으려면 뭐가 있어요? 연화. 여기 지금 연화가 된 조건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에요. 연화가 일단은 거의 그래도 70, 80%는 돼야 되는 거예요. 연화가 안 되는데 계속 기기를 하고 이래 해봤자 내가 문제점을 몰라. 그죠? 근데 이지후비너스는 그나마 이래저래 풀었기 때문에 연화는 지금 된다. 이 가정하에서. 자, 그러면 그 다음 중요한 건 뭐예요? 연화 뒤에는 수분뜸, 섹션, 텐션. 그죠? 수분뜸, 열, 텐션. 그것이 기술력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를 들어 연화를 했어. 내가 연화를 잘했어. 그럼 우리가 스텝이나 초디한테 야, 아이롱 말어, 진짜 세팅기 말어 하면 말입니까? 못 말잖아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럼 다시 말해서 연화는 이지후비너스로 잘하고 있어. 그러면 수분, 뜸, 열, 텐션 조절이 내가 과연 기술이 있냐 또 문제를 잡아야 되겠죠. 왜냐면 우리가 일반 펌도 처음에 말 때는 텐션 안 주면 엉망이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탁탁탁 말듯이 모든 건 동일합니다. 펌은 동일해요.
텐션. 그죠? 빗질, 각도, 섹션, 텐션. 또 매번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빗질, 각도, 텐션, 섹션, 텐션이 중요한데 거기에 또 열펌은 또 뭐가 있습니까? 수분 조절, 뜸 조절, 열 조절. 머리 아픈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죠? 근데 과학, 내가 늘 오래전부터 저는 교육할 때 열펌은 과학입니다, 과학입니다, 과학입니다 하는 이유가 이지후가 그나마 가보났다. <laughs> 이지후가 그나마 열펌에 꽂혀가지고 열펌을 빨리 입문할 수 있는 건 저는 미용사 대개의 미용사들하고 다르게 과학으로 접근했어요. 애초에. 저는 스승도 없어요. 애초에 옛날에 과학으로 접근했어요. 왜? 과학이잖아, 물질. 근데 많은 강사나 미용사들이 물질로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모발이 물질인데, 그리고 거기에 쓰는 펌제들이 다 물질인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전부 몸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미용사들이. 저는 거기서부터 출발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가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지후 미용 시술학이나 이지후 비너스 그거를 차근차근 빨고 가는 분들이 제일 빨리 가는 이유가 그건 거예요. 제가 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다시 말해 그러면 열펌의 수분 뜸, 열펌에서 참 기기는 또 중요성이 어떤 거 하나가 중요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지금 교육을 6회차 하고 있고 그 전에 옛날에 내가 아이롱 교육 다닐 때도 마찬가지인데 아이롱의 문제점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말아. 모르고 말아. 그 오늘 오신 분들, 우리 비너스 교육 받으신 분들은 아이롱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알고 가실 거예요. 왜냐? 그래야지 내가 쓰다가도 문제, 이게 소모품입니다. 아이롱 기기 소모품이에요. 매직기 소모품이에요. 근데 우리는 불 들어올 때까지 쓰잖아요. 아니요. 문제를 모르니까 불 들어올 때까지 쓰는 거야. 매직기도 저는 피리 때는 1년에 한 번씩 바꿨어요. 워낙 복구를 많이 하니까. 불 들어와도 바꾸는 거예요. 왜? 그 감을 알기 때문에 걔가 벌써 코팅력이 떨어져 버리고 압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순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 집에 가져와가 이렇게 하게 하고, 그지? 그리고 손님 줘버리고. 근데 내가 그걸 모르니까 계속 쓰는 거야. 그러면서 갑자기 이지후비너스 쓰다 갑자기 윤기 떨어졌네. 에이씨, 이게 또 물질 다 됐어? 또 딴 거 바꿔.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맞잖아. 이 아이롱 똑같은 거야. 내가 아이롱 테스트하면 못 쓰는 아이롱이 반 넘어요. 지금까지 교육하면서. 근데 못 쓰는 것도 있고 좀의 원인을 알아서 내가 그 아이롱 기기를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있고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아예 못 쓰는 거는 내가 쓰지 마시라고 하거든요. 그것을 지금 말씀드릴 거예요. 말씀드릴 거니까 지금 연습하시는 분들은 연습하고 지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아이롱 기기에 대해서 들으셔야 돼요.
우유야, 우유야, 이리 와.
기본적인 빗질각도 섹션을 하고 지금 아이롱 기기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딴 거는 묻지 마세요. 저 따라다니면서 아이롱 기기를 하나씩 체크를 해드릴게요. 체크를 해가지고 이 아이롱기는 어제 좀 부족해요. 이 아이롱이 없으니까 이 아이롱을 어떻게 쓰나 하는 거. 이거는 왜 가지고 쓰실까요?
이거
섞어 섞어 쓰세요. 섞어 쓰세요.
10mm 아니야. 10mm. 10mm
근데 실질적으로 성분은 별로
야, 안 찐대요.
원본이 너무 심하면 성분이 원본이 너무 기계에 의하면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아이롱 면만 이거를 얘를 이걸 기준으로 해갖고 막 닦아준다 이러면 이거는 OS를 S코를 묻어가지고 S코를 뭐 똑같은 원리예요.
다 이거 안 찐대요. 아니요. 그건 수정이야. 가방이다. 가방이
묻어갖고 많이 떠서
그 가방이다 200만 원.
많이 떠서 자, 많이 뜨니까 그 다음 들어가야 되잖아. 많이 뜨니까. 그치? 이렇게 몰릴 때 이렇게 이렇게 그래, 둘 똑같아. 똑같아. 딱 두 가지는 맞아. 이거 봐. 다 돌아가잖아. 기술이 없으니 뭐해? 내가 힘 안 줬잖아. 보통 사람 기술이 없으면 힘 안 주잖아. 나는 힘을 주고 하니까 그냥 내가 이 기계를 하면 나는 힘이 되겠지. 나도 힘들잖아. 근데 보통 사람 힘 안 주고 그러잖아. 나도 내가 힘들잖아.
이 아이롱 안 하는
그치, 그치. 이건 아니지. 이런 생각. 그러면 이제 연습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거나 이제 연습을 이렇게 하거나 알았어. 그러면 우리 원장님들 누구 가발이 제일 좋아요? 뭔가 내 머리 내 있는 대로. 자, 기름은 일단 오시고 딴 분 오셔도 되고요. 일단은
딴 머리를 가서
연습을 했는데 괜찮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했을 때 머리가 두 바퀴를 돌려야 돼요.
얘가
다 다시 섞어. 다시 다시.
제가 두 바퀴 손님 머리를 가지고 두 바퀴를 돌려서 한 바퀴 반은 괜찮은데 두 바퀴를 돌리니까 씹히더라고요. 그러면 그것도 있고 혹시 기술 혹시 그 온도가
아니, 비질 같은 섹션 그거는 아예 안 돼요. 입히는 거는 온도 그게 아니고 비질 같은 처음부터 돌려서 그리고 내 손에 비쳐, 내 손에 비쳐. 다 빼서 그거는 다른 게 아니야. 그냥 우리 똑같은 원리 원장아. 펌을 할 때는 일반 펌 할 때 두 바퀴 세 바퀴 할 때 한 바퀴니까 두 바퀴 다 말하는 두 바퀴 돌려야 돼. 그 이상은 그치? 돈도 안 주고. 가위 가져오셨어요?
가위
일단 지금 이선 원장님하고 은호 원장님은 아시고 지금 커트가 너무 잘 잘려져 있으면 아이롱 기술이 걸리고 난리가 튀죠. 그래서 가위 주기 전에 왜 그런지 이유를 교육적으로 알아요. 그리고 지금 손님 머리가 아니고 우리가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 무조건 일자로 해야 돼요. 그래서 잘라야 되는데. 자, 그러면
생각을 해서 지금 자르는 거야.
괜찮아요. 그래서 가위 안 가져오셨죠? 이런 잘라드릴게요. 자, 무식하게 일자로 자르시면 돼요. 그냥 무식하게 일자로. 자, 무식하게 일자로 자르세요. 힘들어요. 자, 가발이기 때문에 가발 테크닉 연습은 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물을 많이 뿌리고 연습해요. 그래야 내 테크닉을 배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온도도 최대한 높이고. 왜? 왜냐하면 가발은 가발을 안 하잖아요. 온도 아이롱. 자, 요 동안 아이롱 연습 너무 안 해서 못 잘라요. 가발은 좋지 않아요.
Shutterstock Music. Shutterstock Music.
Yeah.
Shutterstock Music. Shutterstock Music. Shutterstock Music. Shutterstock Music.